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6월 24일 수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6월 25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회원방송이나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절대 안 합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설정하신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개장단타나 장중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테스트하시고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6월 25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미래나노텍, 일진머티리얼즈, 안국약품, 우노앤컴퍼니, 제일테크노스 이렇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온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6월 25일 갭상승 종목으로 미래나노텍, 일진머티리얼즈, 안국약품, 우노앤컴퍼니, 제일테크노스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 다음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도 있지만 <clears throat> 뉴욕 증시의 긍정적인 분위기, 그리고 북한발 리스크의 좀 완화적인 발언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시장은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만 코스닥 시장에서는 알테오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시총 상위주의 갑작스러운 뭐 변동성으로 인해서 잠깐 주춤했지만 크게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시장은 매우 강하다. 우상향 흐름을 계속 보이고 있다는 부분 자체가 상당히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점에 대한 부담감도 있고 불안 요소가 그대로 남아있고 지금처럼 불안 요소가 지속되면 악재가 호재가 되는 경우가 오늘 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뭐 시장은 상승을 할 때는 항상 주식 비중을 좀 줄여가시면서 현금 비중 확보하시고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 늘려가시면서 지금 시장에서는 주식이 없어서도 안 되고 현금이 없어서도 안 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을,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시면서 시장을 대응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전 고점을 이제 뚫고 올라가고 오히려 더 코로나 이전보다도 더 강한 상승세를 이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상당히 강하다. 이런 상태에서 유동성의 힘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시장을 좀 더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다. 다만 언제 떨어질지 몰라도 하방에 대한 리스크는 항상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콤텍시스템. 콤텍 시스템은 이렇게 보면은 3%를 공략 못한 것 같지만 충분히 개장 단타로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펩트론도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아이티센도 이렇게 보면 3%는 공략 못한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일제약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진매트릭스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콤텍시스템, 펩트론, 아이티센, 신일제약, 진매트릭스 이렇게 다섯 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6월 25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래나노텍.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 살아있다가 한 번쯤 이렇게 강한 상승을 한번 하다가 코로나 완전 무너졌지만 아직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코로나 이전 사태로. 하지만 최근에는 이렇게 횡보세를 보이면서 이게 가파른 변동성을 키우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자리인 건 맞고요. 변동성이 커져 있는 상태에서 오늘장 아래꼬리를 길게 달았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장 갭으로 뜰 수 있는 요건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3,545원, 3,545원이면 1차적으로 바로 여기 오늘의 시가 부근, 이틀 전에 어제 시가 부근인 3,615원 여기를 돌파하는 거 먼저 보셔야 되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3,670원, 3,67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호가창이 강하다, 그럼 단기적 매물 구간대가 이제 초입인 3,740원, <clears throat> 3,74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요 위로부터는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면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 매도량, 특히 매도량이 매수량보다 2배 이상 많아야 된다. 그래야지 단기적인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갈 수 있다. 그래서 돌파한다면 3,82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여기도 돌파하면은 3,940원, 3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3,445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러면 기준가 3,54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러면 빠르게 밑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3,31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의 고점인 오늘의 종가 부근 3,225원, 그리고 3,125원, 3,030원, 2,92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최근 들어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마디 가격을 좀 촘촘히 세워야 되고, 특히 이때 연초에 물렸던 계셨던 분이 여기서 매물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clears throat> 소화하면서 가는지 안 가는지 그런 거 보셔야 됩니다. 공카창에서 체결강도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지면서 이 부분을 소화하는지 그런 거 보시면서 <clears throat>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기준가 3,545원 잡고 1차적으로 3,615원 돌파 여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여기를 돌파하는 거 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670원, 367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그럼 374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갭이 내장 3545원 위에서 뜬다면 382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거길 뚫고 올라가면은 최대 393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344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타임이 오면 기준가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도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3310원에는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3225원, 3125원, 3035원, 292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기준가 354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일진머티리얼즈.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이런 상승세, 이 상승세가 사실은 뭐 가팔라 보이지만 상당히 되게 무거운 종목이었고요. 무겁게 떨어지고 변동성을 키워가는 부분에서 이렇게 마디가 설정하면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지만 추세적으로 완전히 무너졌지만 업종 내 뭐 괜찮은 업종이고 지금 시장에서 관심받는 업종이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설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건 맞고요. 또 여기서 지금 고점에서 약간 횡보세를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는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인 건 맞습니다. 자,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51,700원. 자, 51,700원이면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가 없는 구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1차적으로 52,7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은 53,600원, 53,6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요 위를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54,400원, 54,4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은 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바로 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55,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물려있던 분들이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 소화가 분명히 나와야 되는 자리인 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1차적으로 50,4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50,400원 지지가 나오지 못하면 48,900원, 48,900원. 여기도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매물 구간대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밑으로 47,600원, 650원, 47,600원. 여기에는 체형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빠르게 꺾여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꺾일 때는 46,150원, 44,900원, 그리고 122, 이 회색 이평선이 121 이렇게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진머티리얼즈는 좀 생각보다 좀 촘촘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51,700원 잡고 1차적으로 52,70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 여기 돌파한다 그럼 53,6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 54,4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오면 55,000원, 55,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럼 50,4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를 지지 못하면 48,900원에는 체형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46,150원, 44,900원, 43,400원, 41,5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진머티리얼즈는 위로는 약간 촘촘하게 밑으로는 조금 여유있게 이렇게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기준가 51,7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안국약품. 안국약품은 추세적으로 완전히 살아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완전히 살아있는 가운데 순간순간 이렇게 단타적도에 들어왔지만 추세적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특히 오늘장에 꽉 찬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13,950원, 13,950원이면 지난 고점, 최근의 고점 여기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위로 빠르게 올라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1차적으로 14,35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슈팅이 나오면 위로 빠르게 14,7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 그러면은 15,000원, 15,000원도 돌파하면 15,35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3,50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타임이 오면 기준가 13,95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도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오늘의 종가 부근 13,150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 매수타임 오면 바로 위에 마디 가격인 13,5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도 지지 못하면 밑으로 빠르게 12,700원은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지 않으면 12,400원, 11,950원, 11,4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국약품 같은 경우는 추세가 완전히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충분히 위로 빠르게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거 맞습니다. 수급 상황도 상당히 긍정적이고요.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13,950원 잡고 1차적으로 14,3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14,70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 그럼 15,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갭이 만약 13,950원 위로 시작한다고 하면 15,350원까지 한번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13,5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 그러면 매수 타임이 오고, 그러면은 기준가까지 한번 노려보시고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럼 최종적으로 13,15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12,700원, 12,400원, 11,950원, 11,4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국약품 같은 경우는 기준가 13,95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우노앤컴퍼니. 우노앤컴퍼니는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적으로 완전한 하락세 속에서 순간순간 이렇게 한 번씩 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장에서도 이렇게 한 번쯤은 튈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건 맞습니다. 자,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clears throat> 3,350원. 3,350원이면 1차적으로 이 회색 이평선에 있는 120일 이평선 여기에 돌파 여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3,390원 여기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럼 단기적으로 3,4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보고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돌파한다. 돌파하면은 3,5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도 돌파한다 그러면은 이 파란색 이평선이 있는 200일 이평선 3,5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3,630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3,695원, 그리고 여기도 돌파하면은 3,786원, 85원, 아니면 3,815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우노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기준가 3,350원 잡고 1차적으로 3,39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 밑에 일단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 60일 이평선 바로 위에 애매한데 3,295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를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3,235원, 그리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3,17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3,130원, 그리고 3,070원, 3,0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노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기준가 3,350원 잡고 1차적으로 3,390원 돌파 여부 꼭 그때도 호가창을 보면서 체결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돌파 여부 한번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래서 3,450원, 55원, 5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오면 3,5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 200일 이평선에 있는 3,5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를 돌파 못한다 그러면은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3,350원 기준가에서 지지가 나오면 좋지만 여기도 지지 못한다 그러면 3,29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도 지지 못하면 3,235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3,170원, 3,130원, <clears throat> 3,070원, 3,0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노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기준가 3,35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제일테크노스. 제일테크노스 같은 경우는 추세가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에서 오늘장 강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충분히 꽉 찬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인 건 맞습니다. 자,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4,655원. 그러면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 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빠르게 뻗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여기 4,730원까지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4,815원, 4,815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은 4,910원, 4,910원에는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가벼울 수도 있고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충분히 빠르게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00원까지 한번 갭이 기준가 위에서 시작한다고 하면 5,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차적으로 4,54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길 지지 못하면 오늘 고점 부근인 4,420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4,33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4,210원, 4,090원, 3,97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일테크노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4,655원 잡고 1차적으로 4,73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4,815원, 여기도 돌파하면은 4,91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 5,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4,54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한다 그럼 4,420원, 4,330원, 4,210원, 4,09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일테크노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4,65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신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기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6월 25일 목요일장에서도 성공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